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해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일주일 동안 잘 지냈어요? 추석 명절 건강하게 즐겁게 잘 지냈지요? 네, 우리 친구들 어떻게 지냈는지 많이 많이 보고 싶고 또 궁금하고, 그런데 우리 친구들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었지요? 네, 형, 오빠, 동생하고도 사이좋게 잘 지냈나요? 조금 다퉜으면 이제 토닥토닥 서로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하고 예쁘게 말해요. 자, 이제 예배할 준비 다 해야겠지요. 치카치카도 하고 깨끗이 푹푹 세수도 하고 옷도 잘 갈아입었어요. 네, 참 잘했어요. 이제 그 자리에서 다 같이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찬양해요. 먼저 사도신경으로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예배요 성령 마리아에게 떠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아버지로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찾아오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말씀하세요. 생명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께서 생명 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이 세상에 함께 하세요. 기쁨을 노래하는 우리에게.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의 말씀 우릴 고쳐주세요. 살아나라 힘을 내라 용기 내라 사랑하라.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하나님 말씀 나도 따라 살래요. 꽃잎처럼 살랑살랑 나무처럼 쭉쭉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하마처럼 크게 점 치타처럼 싱싱생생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개미처럼 영차영차 상어처럼 크앙크앙 싱글벙글 나처럼 생기가 넘쳐요. 제비처럼 슝! 슝슝! 플라밍고 지그재그 우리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친구들 찬양 잘했어요? 자, 우리 함께 기도할 건데요. 예쁘게 앉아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고 날마다 베풀어 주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오랫동안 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시 모여 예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리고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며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시는 임재경 목사님, 준비하신 말씀을 바로 잘 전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 선생님들 모두 모두 건강하게 지켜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하나님 말씀 듣는 시간이에요. 오늘 설교 제목 같이 따라서 읽어볼까요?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네, 말씀을 가까이 하는 제자. 그러면 이번에는 설교 본문을 따라서 함께 읽어보겠어요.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 아멘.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너희가 나의 자녀이라는 것을 기억하여라. 네, 하나님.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전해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것을 잊으면 안 돼요. 네, 기억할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만 믿기로 약속했어요. 시간이 흘렀어요. 모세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살게 될 것입니다. 그 전에 여러분은 꼭꼭 기억하고 따라야 할 것이 있어요. 사람들은 귀를 쫑긋 세우고 모세의 말을 잘 들었어요. 여러분, 들으세요. 들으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만 사랑해야 해요. 가나안 땅의 사람들처럼 우상을 만들면 안 돼요. 하늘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과 바다의 생물들도 모두 그 어느 것도 하나님의 모습을 표현할 수 없어요. 우리는 눈으로 하나님을 볼 수 없지만 귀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세요. 집에서나 길을 걸어갈 때나 잠들기 전이나 아침에 눈을 뜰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따르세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야 해요. 말씀을 손목에 메고 이마에 붙이고 집 문 기둥과 집 문 앞에 말씀을 붙이세요. 우리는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해요. 아하, 그렇군요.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하며 살기로 약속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요. 이렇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잘 보이는 곳에 말씀을 붙여두어요. 말씀을 읽고 말씀을 외우면서 하나님을 생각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렇게 또 잠들기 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요. 아빠와 엄마가 말씀을 읽어주실 때 쫑긋 귀를 기울여요. 하나님 사랑해요. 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지요? 그러면 두 손을 번쩍 들고 반짝반짝 해볼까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어린이 예쁘게 예배해요. 참 잘했어요. 이제 예쁜 손을 가슴에 대고 목사님 따라서 크게 말해보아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가요. 자, 한 번 더 큰 소리로 해볼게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따라가요. 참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이제 하나님 말씀대로 함께 기도해요. 예쁜 기도손. 두 눈을 감아요. 꼭 감았어요. 마음속으로 우리 기도 따라해요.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사람을 기뻐하세요. 우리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사랑하는 친구들, 이제 친구들이 준비한 헌금 드리는 시간이에요. 헌금송하고 같이 기도해요. 우리 작은 손 모아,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함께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날마다 필요한 것 주셔서 감사해요. 맛있는 음식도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과 함께 지낼 수 있게 해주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예배할 수 있도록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앞으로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교회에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도 우리 모든 친구들과 선생님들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아직 예수님 하나님을 모르시는 우리 친척분들과 우리 친구들도 꼭 예수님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헌금이 하나님 나라가 날마다 날마다 커지는 곳에 쓰여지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이제 같이 축도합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요. 네, 다 같이 일어난 후에 우리 축도하고 축도 후에 단원송도 함께 합니다. 자, 축도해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는 우리 친구들과 그 부모님과 직장 위에 또 귀하게 섬기시는 우리 선생님들과 가정과 그 직장 위에 지금도 말씀 선포하시는 선교사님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